내가 무서운 이야기 해줄까? 첫 번째, 에이브러햄 링컨 부인의 유령. 미국 대통령이 사는 백악관이 유령이 출몰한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니? 그곳에서 가장 유명한 유령 중 하나는 에이브러햄 링컨 대통령의 부인인 메리 토드 링컨의 영혼이야. 사람들은 그녀의 유령 같은 모습이 촛불을 들고 암살된 남편을 위해 울며 복도를 걷는 것을 보았다고 해. 두 번째, 런던 타워의 유령. 런던 탑이 영국에서 가장 오래된 건물 중 하나이고 그 건물에 으스스한 이야기가 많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어? 그곳에서 가장 유명한 유령 중 하나는 헨리 8세 왕의 아내인 앤 불린의 유령이야. 어떤 사람들은 그녀가 1536년 탑에서 처형되었기 때문에 그녀의 머리를 팔 아래에 끼고 돌아다니는 그녀의 유령을 보았다고 하지. 세 번째, 귀신 들린 머틀 농장. 루이지애나에 있는 유령의 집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줄게. 머털즈 플랜테이션은 미국에서 가장 귀신이 많이 나오는 장소 중 하나로 알려져 있다고 해. 클로이라는 전직 노예 소녀의 유령이 녹색 터번을 입고 손님에게 나타나 농장을 배회하거나 어떤 사람들은 거울에 설명할 수 없는 손자국이 보인다고 말하기도 하지. 네 번째, 오대호의 유령선. 에드먼드 피츠제럴드에 대해 들어본 적이 있어? 북미의 오대호를 항해하던 큰 배였대. 그러나 1975년 폭풍으로 침몰하여 탑승자 29명 전원이 사망했고 많은 사람들이 말하기를 선원들이 아직 배에 타고 있는 유령선이 때때로 호수에서 항해하는 것을 보았다고 말한다고 해. 슬픈 이야기지만 항상 자연의 힘을 존중해야 한다는 것을 일깨워주는 것일까? 마지막 다섯 번째, 일본의 유령 호텔. 마지막으로 일본의 유령이 출몰해서 사람들이 머물기를 두려워하는 호텔이 있어. 고베의 호텔 오쿠라에는 엘리베이터에 출몰하는 빨간 드레스를 입은 여성을 포함하여 많은 유령이 살고 있다고 하는데 어떤 사람들은 거기에 머무는 동안 추위를 느끼고 설명할 수 없는 이상한 소음을 들었다고 했어. 때로는 멋진 호텔에서도 유령이 모퉁이에 숨어 있을 수 있으니까 조심해. 그런데 우리 집 댕댕이는 왜 허공을 보고 짖을까?